안녕하세요. 오징어 부부 오부TV입니다. 오늘은 영금정에 있는 전원식당이라는 곳을 찾아왔는데요. 두루치기로 유명한 맛집이에요. 간판에서 풍기는 레트로 이미지 보이세요? 그런데 어디서 소문을 듣고 오시는 건지 오신 손님들이 모두 두루치기를 시키시더라고요. 두루치기는 1인분은 안 되고요. 2인분부터 주문이 가능하세요. 저희는 원래 두루치기랑 된장찌개를 먹어볼까 했는데 된장찌개가 기본 반찬으로 나오더라고요. 반찬 보이세요? 이거는 상추 기둥이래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반찬이 굉장히 깔끔했어요. 굉장히 자극적일 거라는 피드를 보고 갔는데요. 두루치기만 조금 자극적이고 나머지 반찬은 정말 밥 반찬 하기에 끝내주게 맛있었어요. 두루치기 2인분은 밥 한 공기 가지고는 안 될 것 같고 두세 공기 먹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 정도로 신맛이 강해서 굉장히 자극적이었어요. 저희는 2명이라서 반찬을 좀 남기고 왔는데요. 세네 명이 간다면 두루치기 2인분에 황태해장국까지 시켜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상 속초 현지인 맛집이었습니다. 식사를 했으니 이제 맛있는 커피를 마시러 가야죠. 가까운 장사동으로 갔습니다. 코엘이라는 카페인데요. 드립커피가 있어서 가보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카페 2층 내부 모습이에요. 여기 또한 어떻게들 알고 오시는지 젊은 커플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밖에서 보는 이미지와 달리 내부가 뒤쪽으로 상당히 긴 카페였어요. 바다뷰 쪽으로 있는 테이블은 3개 정도였어요. 근데 뭐랄까 가운데 자리가 남긴 했는데 약간 불편한 것 같아서 저희는 다시 1층으로 내려왔고요. 1층은 전혀 다른 분위기예요. 그래서 그 분위기가 내심 저희 나이에 맞다고 해야 될까? <laughs> 인테리어가 더 마음에 들어서 1층으로 내려오게 되었네요. 바로 내려가기가 아쉬워서 한 번 더 바다 쪽을 찍어보고 1층으로 내려갑니다. 분위기 어떠세요? 자, 이곳은 1층입니다. 바닥엔 자갈이 깔려 있고요. 대나무 장식으로 한옥 풍경을 한껏 냈네요. 그리고 또 한켠으로는 이런 모습으로 바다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눈으로 보기엔 더더욱 이쁜데 사진이나 영상으로 담기에 조금 아쉽더라고요. 내부 인테리어를 너무 이쁘게 해놓으셔서 여자분들 컨셉 사진 찍기에 정말 좋은 카페인 것 같아요. 왜 젊은 손님들이 많이 오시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이쁘게 담고 싶었는데 살짝 아쉽네요. 제 손은 똥손인 걸로.
자, 이런 모습은 어떠신가요? 친구의 뒷모습을 한번 찍어보았는데요. 분위기 있지 않나요? 저는 오늘의 커피를 마셨고요. 친구는 빙산의 일각을 마셨는데 다음에 간다면 오늘의 커피만 마시는 걸로요. 디저트는 치즈케이크를 먹었어요. 장사동에도 상당히 인기 있는 카페가 많이 있지만 이 카페는 중간에 횟집 사이에 끼어 있어서 그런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바다도 보면서 조금은 이색적인 인테리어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코엘카페 한번 찾아보세요. 오징어 구이는 오늘도 남들이 알려면 다 알 수도 있고 모르면 정말 모를 수도 있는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속초에 오셔서 많은 추억, 행복한 시간 보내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또 만나요. 안녕.